네, 안녕하세요. 테트리스 김혜성입니다. 오늘은 <laughs> 오늘도 레슨 컨텐츠를 들고 왔는데 오늘은 자, 오늘은 저 혼자입니다. 지금 오늘 저 혼자 이끌어 나갈 생각이 좀, 좀 긴장이 되긴 하는데 오늘은 그래서 저 혼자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뭐요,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시고 많이들 알려들, 알려달라고 하셨던 서브, 제 서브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하는 건데, 예전 같으면은 제가 이거를 추천을 안 드린다고 했는데, 왜냐면 먼저 기본적인 서브를 넣을 줄 알고 제 서브를 장착하는 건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봤을 때 테리 분들이나 뭐 국화부 분들 아니면 중상급자 분들까지도 이거를 제가 하듯이 적재적소에 이제 섞어서 넣으시면 상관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제 서브에 대해서 이거를 좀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제가 서브 넣는 게 한 가지 같이 보여도 아니거든요. 세 가지 방법, 뭐 네, 세 가지 방법으로 섞어 넣는 거거든요. 그거를 오늘 풀어서 말씀드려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레슨 시작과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시죠. 자, 원래 선수들이 정석적으로 넣는 서브는 여기서 튀겨서 서브를 점프해서 이렇게 넣는 게 정석적이라고 치면, 저는 제가 팔에 부상이 와가지고 이렇게 정석적인 서브를 제대로 넣을 수 없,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제가 이제 바꾼 서브거든요. 팔에 데미지는 적게 가면서 상대방한테 이제 당하지 않기 위해서 처음엔 넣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좀 까다롭게 업그레이드를 시킨 거죠. 근데 이게 보면은 그냥 단순한 슬라이스 서브 같아 보여도 슬라이스 서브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넣는단 말이에요. 제가 넣는 걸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 첫 번째 서브. 이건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제 서브는 두 시에서 더 넘어가는 세 시 방향쯤에서 친다고 그렇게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예를 들면 한 시에서 꺾어볼게요. 한 시에서 한 시로 맞춰서 슬라이스가 up으로 들어가면 up, up에서 다운으로 들어가면 사이드로 많이 빠지면서 맞고 난 다음에 빠져나가요. 정확하게 이쪽 측면이 맞아요. 한 시 라인에서 맞춰서 여기서부터 끌고 날아가는 거거든요, 슬라이스 서브가. 근데 이렇게 맞추면은 포물선이 맞은 다음에 빠져나가요. 맞고 난 다음에 더 확 빠져나가요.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이렇게 넣으면은. 그래서 이렇게가 넣는 게 첫 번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한 시에 맞추더라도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평범한 경우는 이렇게 서브를 위로 up으로 넣는데 저는 세 시 방향으로 일단 던져요. 근데 세 시 방향으로 던진 상태에서 한 시를 맞출 거예요.
그럼 그렇게 되면, 아, 죄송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더 맞고 난 다음에 빠져나가게 돼요. 이렇게 되면 더 맞고 난 다음에 이제 날아가는 것부터가 휘게 되는데 맞고 난 다음이 더 빠져나가게 돼요. 두 번째 방법은 똑같이 세 시 방향으로 올리는데 한 시, 한 시 라인 측면, 한 시 라인에서 꺾어 내려가는 게 아닌 거진 음, 두 시? 두 시, 세 시 사이쯤에서 맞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떤 반응이 있냐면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쯤에서 맞추면은 휘는 게 굉장히 많이 휘게 돼요. 근데 이거는 맞고 나서 깔리는 게 아니라 애초에부터 휘어가서 맞고 거진 기역자로 꺾인다고 보면 돼요. 아까 전엔 여기 측면에서 한 시 방향에서 위에 up으로 맞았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up보다는 살짝 내려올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두 시에서 세 시 사이 이 정도쯤에서. 근데 이거를 위에서 맞는 게 아니고 살짝 옆으로 갈 거예요. 이, 지금부터는 살짝 옆으로 갈 거예요. 근데 이게 위로 갈수록 맞고 나서 조금 더 깔리고 이게 밑으로 들어갈수록 살짝 옆으로 더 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좀 옆으로 들어갈 거예요. 맞는, 맞는 위치가 up으로가 아니라 살짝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맞고 나서 옆으로 휠 거예요. 이렇게 기역자식으로. 완전 기, 맞고 나서 기역자로 휘잖아요. 맞고 나서 기역자로 휘는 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하나가 더 들어가요. 뭐냐면 거진 세 시 방향에서 칠 거예요. 거진 세 시 방향. 음, 세 시에서 살짝 네 시까지도 가도 돼요. 근데 이거는 완전 up이 아니라 완전 이거는 밑에, 밑에 면을 칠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은 이것도 제가 쓰는 방법인데 이거는 가다가 애초에 휘어 보이는데 공이 서요. 그러니까 가는 게 아니라 완전 짧게 떨어지는 거예요. 아예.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휘기도 휘어 가는데 가다가 안 튀는 거죠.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빠져나가는 게 아니고 휘는 게 보이는데 가서 안 넘어가는 거죠. 더 이상 이렇게 구속이 안 살게끔. 안 살아가요. 최대한 짧게 가는 거예요. 자, 다시. 이렇게 안 살게끔. 왜 이 세 가지를 섞어서 넣냐면은 그냥 단순히 휘기만 하면은 상대방들이 이거를 공략을 한단 말이에요. 드롭을 놓는다든지 애초에 복식을 할 때 드롭을 놓는다든지 아니면은 내 전이한테 때린 그거 각을 보고 그 결대로 때린다든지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왜 세 가지를 섞냐? 제가 만약에 이렇게 짧게 넣었어요. 짧게 넣으면 상대방이 어 짧게 오는구나. 그리고 힘이 없이 오니까 내가 그 공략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첫 번째 제가 뭘 했어요? 한 시부터 끌어내는 거는 맞고 나서 구속이 살아서 더 쫙 빠진다고 했잖아요. 상대방이 그걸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일 번 서브를 넣어요. 그러면 갑자기 맞고 확 깔리니까 상대방이 대처하기가 힘든 거예요. 근데 이렇게 넣다가 아, 방금 또 깔리게 넣었구나 해서 또 그거를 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 번 서브를 만약에 넣어요. 이 번 서브를 넣으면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이 번 서브는 두 시부터 세 시 사이로 넣는데 맞고 나서 살짝 기역으로 휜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기역으로 휘는데 그러면은 상대방이 깔리는 줄 알고 준비를 하고 있다가 휘어서 와서 그걸 대비를 하고 있는데 옆으로 휘니까 멀어지고 그거, 거기에서 이제 미스를 유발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씨 해서 또 붙거나 이렇게 하면은 또 제가 일 번으로 놓고, 근데 상대방이 그걸 제가 계속 섞으니까 그럼 또 상대방이 뒤에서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뭘 섞냐? 삼 번을 섞습니다. 삼 번은 똑같이 휘게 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안 튀는 거예요. 짧게, 일부러 짧게 넣어서. 그럼 상대방 같은 경우는 어? 하다가 이렇게 해서 미스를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서브를 넣을 때 상대방 분들이 중상급자 분들이어도 선출 분들이어도 제 서브를 받기 까다로워하는 게 그것 때문인 거예요. 이거를 왜냐면 한 가지 서브인 것 같아도 이런 세 가지 구, 구질을 제가 섞어서 넣으니까 상대방이 어떤 걸 준비하고 있고 이걸 서브 넣을 때부터 제가 그걸 계속 그거에 맞게 상대방을 이렇게 상대방 심리도 그렇고 제가 이제 수싸움을 하는 거죠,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 섞는 거는 여러분의 몫이고 이거 분배하는 건 본인들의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그래서 알려드린 거예요. 지난번에 웨스턴 그립과 Eastern 그립에 대해서도 알려드렸다시피 지금도 제가 이런 서브를 제가 구사를 하고 있고 이런 서브가 있다. 근데 이거를 되게 효율적이게 제가 풀어서 말씀드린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한번 이제 저처럼 팔이 안 좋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본인 서브가 생각보다 효과적이지 못해서 잘 쉽게 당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께서 요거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시고 제가 설명해 드린 거를 이제 좀 연습을 해 보셔가지고 자기 걸로 만들어서 좀 써, 이제 연습 경기라든지 시합 가셔서 좀 써먹어 보시면은 좋겠다 싶어서 제가 이거를 좀 팁으로 알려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이제 혹시라도 이제 궁금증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일단은 이거는 제가 세 가지 방향으로 디테일하게 말씀드렸으니까 오늘 서브 레슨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테트리스!